볼링장에 뿌리는 번들번들한 오일은 뭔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1차 목적은 레인의 보호를 하기 위함입니다. 자동차에 엔진 오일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 2차 목적은 레인의 오일의 양을 조절함으로써 볼의 회전 커브를 조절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외골수로 가는 정비를 하는 볼링장이 대단히 많습니다. 세계적인 정비의 흐름은 오일을 많이 발라서 힘 안 들이고 초보나 상급 볼러들이 즐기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커브볼을 좋아해서 오일량이 적습니다. 프로샵에서 많이 꺾이는 볼을 팔아먹기 위하여의 볼이 좀 고가입니다. 20만원 이상의 조이해를 돕기 위해서 1cm 18cm를 자로 그어서 직사각형을 만들고 9cm까지 오일을 바르면 웬만한 힘이 없으면 치기가 힘듭니다. 특정 볼로만 살리고 초중급자는 죽는 볼링이죠. 볼링의 사양이 되기 시작한 것은 이러한 레인 정비가 대단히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